자, 이제 본문 내용에 대한 내용을 하나하나 또 정리해보고 해설하는 시간입니다. 중요한 문법과 어휘에 대한 문제를 함께 확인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1번 문제 보세요. They might occasionally suffer from the abuse of delegated authority까지 끊어서 그들은 이따금씩 위임된 권한의 남용으로부터 고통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but 다음에 the overall principle of government was wise, simple and beneficent에서 통치에 대한, 정치에 대한 전반적인 원칙은 현명하고 단순하며 이익이 되는 것이었다. 이라는 내용에서 전반적인, 전면적인, overall 이런 말만 보더라도 좀 감이 오죠. over 다음에 all 두 가지 결합된 겁니다. 그래서 바로 general 1번 답이 되겠고 일단은 여기서는 그 1번 단어 외에는 2, 3, 4가 다 유사한 반대 단어겠죠. 특별한 또는 특정한, 구체적인 또는 특수한 뜻이니까 사실 이 단어를 전혀 모르더라도 2, 3, 4가 다 유사하다는 것은 1번 답일 수밖에 없다. 그렇게 판단해도 되겠죠. 2번 가겠습니다. The mayor threatened across the board spending cuts 에서 그 시장은 전면적인 지출의 삭감을 위협했다. 자, 위협하다의 단어도 중요하고요. 정답 물론 2번 되겠는데 across board라마는 원래는요, 그 신문이나 또는 TV의 광고에 있어서 가령 월, 화, 수, 목, 금 쭉 이렇게 했을 때 일정한 그 평일에 매일마다 저녁에 만약에 7시부터 8시까지의 무슨 드라마가 있다 하면은 그 같은 시간대에 똑같은 것이 보드 그 게시판에 쫙 깔려 있습니다. 똑같은 프로그램이 쫙 깔려 있어요. 따라서 이것이 바로 across the board. 일주일 내내 일정한 프로그램이 쫙 깔려 있는 그걸 말합니다, 원래. 그래서 전면적인, 여기서는 물론 뒤에 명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 성격인데 경우에 따라서는 전면적으로 할 때 부사적으로 쓰이기도 한다. 뭐 일괄적으로 이렇게 일괄적인 이렇게 해석되기도 하고요. 또 상품을 그게 할인 판매할 때 전 품목에 대해서 다 판매한다. 이런 식으로 할 때도 쓰이기도 하고 하여튼 중요합니다. 정답은 2번 되겠고 나머지는 1번에 풍부한, 풍요로운 잘 알고 있죠? 부유한, 풍요로운. 자, 이런 단어도 중요한 어원이 있지만은 우리가 일단은 중심 단어부터 먼저 정리하고 기회 될 때는 많이 있으니까. 자, 이제는 4번의 meager 단어는 부족한, 빈약한.
하찮은 뜻으로 중요한 단어의 하나죠. 양이나 정도가 빈약하다, 얼마 되지 않는다 할 때 많이 쓰입니다. 자, 세 번째 갑니다. In the most comprehensive and detailed study of its kind까지 들어보고요. 그러한 종류에 대한 포괄적인, 전반적인, 그리고 세부적인 연구, 가장 포괄적이고 세부적인 연구에 있어서 연구가들은 계산을 해냈는데 정확하게 계산해냈습니다. Figure out에 대한 목적어가 명사절이다. 이런 구조도 중요하죠. Figure out의 표현도 중요하고 명사절의 내용도 중요하다. 얼마나 많은 몸무게가 연관성이 있겠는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계산해냈다. 무엇과 특정한 음식, 식품의 그런 섭취와 어느 정도 많은 몸무게의 증가가 관계가 있겠는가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계산해냈다. 이런 내용인데 be associated with도 중요한 편이고요. 그럼 여기서 일단 이 단어 보겠습니다. COM은 CON에서 with나 together의 접두어가 되고 PREHNS까지 전체적으로 잡다의 어원인데 단어 어원 속에 보면은 모든 걸 다 함께 잡는다는 논리니까 포괄적이다. 포괄적인. 그래서 여기서 역시 또 1번 broad가 답이 되는데 지금 1번, 2번, 3번 다 유사 단어를 같이 묶어서 보는 겁니다. 자, broad도 있지만은 또 그 다음에 이 단어의 동의어로서는 inclusive가 있는데 왜냐면은 동사일 때도 comprehend의 동사의 동의어의 하나가 include입니다. 모든 걸 다 잡고 있다, 포괄하다 할 때 include의 단어가 또 동의어의 하나예요. 그러면 inclusive의 단어가 형용사할 때 동의어가 당연하죠. 그래서 연결되는 내용인데, 자, 포괄적인 이론, 즉 문명의 성장을 설명하는 포괄적인 이론은 아직은 대부분의 학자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 이러한 내용에서 포괄적인 포함하는 inclusive, 포괄적이다 보니까 뭐 전면적이거나 전체를 다 아우르니까 총괄적이다. 이런 말도 되고요. 연결되는 단어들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서 1, 2, 3번 다 평이한 단어니까 일단 두겠습니다. 자, 4번까지는 설명을 종료한 것으로 하겠습니다. 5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when you read the novel까지 들어보고 소설을 읽을 때는 신속하면서도 전반적인 어떤 view, 전체적인 내용의 개괄을 얻도록 하라. 전체적인 맥락을 흐름을 보도록 하라. 이런 논리가 되겠는데 정답은 역시 또 5번에 comprehensive, overall의 단어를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같은 단어입니다.
붙이지도 않아도 관계없습니다. 자, 나머지는요. 특히 그 2번에 normal의 단어가 표준의, 정상적인 할 때 중요한 단어죠. NORM의 어원이 standard, 표준에 해당되는 어원이기 때문에 원래 또 norm이라는 단어 자체가 중요한데 standard의 동의어로 나온 단어가 norm의 단어다. 그 점을 참고하면서 보세요. 그 다음에 3번의 인상적인 뜻이죠. 6번에 가겠습니다. Each agency's attention to one segment of economy 들어보세요. 여기서는 에이전시가 주로 국가기관의 어떤 부처를 말하죠. 각 기관의 관심, 즉 경제의 한 부문에 각 기관이 관심을 두게 되면 이것은 결과적으로 전문적 지식이나 식견을 발전시키거나 개발하게 될 것이다. Essential의 단어가 수식하는 기능인데 현명한 규제에 필수적일 수 있는 전문적 견해나 지식을 발전 개발시켜 갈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내용에서 정답은 당연히 expertness. 여기서 당연히 단어 속에 보면은 expert라는 똑같은 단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뒤에 붙은 내용도 뭐 명사로 바꾸는 과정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동의어 될 수밖에 없다. 나머지는 실험 단어 간단하고 비용, 경비, 그 다음에 기업의 단어죠. 자, 기업 단어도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7번에 가서 실험이 종종 행해지게 되는데 이 자리에 주로 실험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본문 속에 보았던 스터디, 연구라든지 조사 이런 단어들과 주로 호응되는 게 conduct입니다. Conduct의 단어 속에는요, con, with나 together, duct까지는 이끌어가다 뜻인데 단어 어원 그대로 본다면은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함께 이끌어간다. 그런 내용에서 실험 따위를 진행하다, 연구 따위를 수행하다, 진행하다 이렇게 할 때 많이 쓰이는 겁니다. 물론 이제 종합적으로 함께 이끌어간다는 논리에서 음악에서는 뭐 이렇게 지휘하다는 말이 많이 쓰이죠. Conduct 할 때 OR을 붙이게 되면 지휘자 뜻으로 많이 쓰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참고하시고. 자, 그래서 실험은 종종 이루어지는데 통제된 조건 하에서 실험실에서 이루어진다. 해서 정답은 2번에 어떤 일을 수행하거나 이루다 할 때 perform의 단어 답이 되겠죠. 나머지는 좀 평이한 단어죠. 자, 이제는 8번 가겠습니다. To avoid contamination, 오염을 피하기 위해서. 오염 단어도 중요합니다. 바로 그 외과 의사들은요, 그들의 손을 꼼꼼하게 신중하게 씻습니다. 각각의 수술을 시행하기 전에. 이 단어 자체를 좀 볼까요? SCRU까지의 어원이 to examine, 조사하다 뜻의 어원인데 하나하나 철저하게 조사해보고 자, 하나 하나 철저하게 조사하고 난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하는 자세를 말해서 용의주도하게, 신중하게, 꼼꼼하게 이런 뜻인데 바로 본문에 있었던 meticulously가 대표 동의어로서 METI까지의 요 어원은 먼저 확인하면 두려움을 말해. 두려움. 우리가 이미 소개드린 바 있죠. 그래서 너무 모든 일에 대해서 겁부터 먼저 먹어요. 하다 보니까 지나치게 좀 소심하다 이런 말도 되지만 동시에 소심한 게 나쁜 것만은 아닐 때가 있겠죠. 그래서 꼼꼼하게 정확하게 할 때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자, 1번, 2번 답이 되겠고 나머지도 비교적 중요한 단어인데 이 단어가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 마지못해하여 뭐뭐하기를 꺼려하여 할 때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 단어는 비참하게 뜻으로 중요하고 자, 이제 그 다음 일단 9번부터 계속 가겠습니다. 자, 9번의 문제 보세요. 역시 계속 이어가는 내용입니다. 꼼꼼한, 세심한 관심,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 꼼꼼한 관심을 가지고서 카멜라는 go over, 반복해서 읽거나 두루두루 살펴보는 걸 말하는데 그 1000페이지가 되는 문서, 서류의 각 단어를 꼼꼼하게 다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는 그녀가 발견하게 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는 동그라미를 쳐두었다. 이런 내용인데 mistake 다음에는 타동사 found에 걸리는 목적격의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생략이 된 겁니다. 정답 물론 2번 되겠죠. 대단히 주의 깊게, 주의 깊은, 신중하거나 꼼꼼한, 정확한 할 때 쓰는 단어니까 가까운 뜻으로 만들어 준 겁니다. 그 나머지는 exhaust의 단어가 기진맥진하게 하고 고갈시키는 거니까 그 단어에 대한 형용사다. 그 점만 참고하세요. unwavering, wavering의 단어가 흔들리는 뜻인데 동요하는 뜻인데 반대니까 뭔가 입장이 확고부동할 뜻으로 쓰이는 단어고 extensive는 광범위한 뜻으로 많이 쓰이죠. 자, 10번 갑니다. 회계 분야는 매우 꼼꼼하고 정확한 직업입니다. 어떤 오류에 대한 여지를 전혀 남겨두지 않다. 오류 여지가 없다 할 때 역시 또 2번. 자, 그만큼 이 단어가 출제가 잘 되는 중요 단어라는 것을 쭉 보는 겁니다. 자, 정답은 1번 되겠고, exciting, 흥분시키는, 신나게 하는. auspicious 단어 중요합니다. 조짐이 좋은 뜻이죠. 그 다음에 고무시키는 뜻이죠. 영감을 주는. 자, 11번에 가서 we found, 우리는 그 교수님의 무역 정책에 관한 비판이, 즉 현 정부에 대한 무역 정책에 관한 비판, 비판의 단어 최종 목적어죠. 이게 목적 보어입니다. 매우 논리정연하다라는 걸 알게 되었다. 자, CO with나 together.
HER까지가 to stick, 달라붙다 뜻에서 함께 서로 달라붙어 있으면은 밀착되어 있고 응집력이 있겠죠. 동시에 일관되고 논리적입니다. 해서 2번 답이 되겠고, 1번 단어는요, 과장된 허풍의 뜻입니다. bombastic. 자, 3번은요, 그 장황한 말이나 연설 같은 것이 괜히 길고 장황하다, 장황한 이 말이 가장 가깝고요. 그 다음에 자, 12번에 Indian summer라는 말은 미국의 그 늦여름에 따뜻한 그 가을, 가을이 이미 들어왔는데 늦여름에 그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는 그 계절을 말합니다. Indian summer는 마치 여성 같아요. 뭔가 완숙하고 뜨거울 만큼 정열적인, 그러나 변덕이 심한 이런 여성은, 여기서 여성이라는 것은 바로 Indian summer를 받아서 말하고 있는 내용이 쉬입니다. 이것은 그냥 왔다 그냥 가버리고 맙니다. 그냥 자기 마음 내키는 대로 바로 결코 확신을 할 수 없는 모양으로, 즉 도무지가 올지 말지 여부 자체가 확신이 안 될 정도만큼 잠시 왔다 가버리고 마는, 그 늦여름에 잠시 따뜻한 기운이 살짝 비치다 말다 사라져버리는 이런 양상을 말하고 있고, 변덕스러운 변하기 쉬운 가변성이 있는 capricious의 단어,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일관된, 끊임없는, 또 이것은 덧없는 뜻의 단어죠. 이 단어도 중요합니다. 각각 중요합니다. 자, capricious 단어 잘 받으시고요.